아, 뭐 계속 <laughs> 꿈틀꿈틀 거리노. 저쪽 왼쪽으로 가면 국회 뒤편으로 뭐 많대.
잠입한다고?
아니, 국회 잠입하는 게 아니라 국회 뒤편. 국회 잠입을 왜 해?
깨비.
약간 이거 약간 조명 괜찮은데? 은은한 조명? 근데 벚꽃축제 여기 교통통제는 4월 2일까지였는데 원래 8일까지로 연장했대.
아, 연장한 거야? 아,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뭐.
다음 주 월요일까지.
꽃이 늦게 폈는데.
지금 아직 서울 중간중간에 그거 일본 벚꽃이 심어져 있대. 그거를 다 이제 다시 한국 벚꽃으로 바꾸는 작업을 한다더라고.
어, 걔네 이제 나이 들고 그거 했는 거 교체할 때는 그걸로 한다던데.
어. 팝콘 먹고 싶다.
어?
팝콘 먹고 싶다.
날씨 좋으니까 좋지.
어, 딱 좋다 날씨. 나 그냥 사계절이 매일 이랬으면 좋겠다.
그건 벌레 너무 큼. 안 됨.
아, 내가 체감하기에. 아, 적당히 무더위와 강추위로 계속 조절해야 돼.
어, 그렇게 해서 인간이 고통스러워야 벌레도 고통스러워서 안 커져.
그치.
그러니까 안 그러면 이만해진다니까 애들이. 이만해지면 그 누가 잡을 건데? <laughs> 난 못 잡는단 말이야.
그럼 그때 이제 벌레 잡는 파리채가 아니라 벌레 잡는 이제 막 테이저건. <laughs> 전기 파리채 말고 벌레 테이저건 이런 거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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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그러. 인간의 그 기온에 따른 기분 그게 변화가 원래 인간이 그렇잖아. 영향을 받잖아.
그렇지.
근데 내가 평균보다 좀 더 받는 사람인 것 같아.
그런 거 같아.
맞지?
어.
너무 예쁘다. 맞지?
초점이 잡히네. 어, 초점 잡히네.
이거 원래 가까운 거 잘 못 잡잖아.
어, 근데 잡히던데? 이런 거.
이거 글자는 못 잡던데? 우와. 빨리 빨리 같이 해줘.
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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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.
같이 해줘.
어떤 거 어떤 거.
우와.
우와 우와 우와
<laughs> 우와. <laughs>
우와 우와. 국회의사당이야.
잠입하려고?
잠이 많네.
<laughs>
여기 사람 모일까봐? 상황실?
아, 낑길까봐?
소방 상황실.
아, 근데 또
저기 의무대 이런 거 막 해놨네.
분홍색으로 또 깔맞춤도 했네.
그러니까.
뭐야, 뭔가 이상하다, 아니야?
아니?
아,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.
저 꽃 판다, 꽃.
그니까, 꽃 냄새나. 전신가 봐.
그렇네.
나 프리지아랑 튤립 좋아해.
튤립?
어.
네덜란드 튤립 유명하잖아. 튤립 전쟁 알아?
아니, 몰라.
아, 튤립 전쟁 몰라?
<laughs>
그래, 다음에 한번 내가 알려줄게.
알겠어.
아, 여기 우리가 역으로 왔네. 우리가 온 데가 여기가 A네.
네. 저기가 끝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었나?
그런가 보다. 이제 사람들이 놀러 온 사람들이 이제 여긴 거야. 나름 천천히 걷다 있다 생각했는데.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예쁘다.
나 뭔가 별이 더 궁금해.
아, 딴 생각하고 있으면 어떡해. 딴 생각하고 있으면 어떡하냐고.
아, 아니, 다음 주 화요일에 달 사기래.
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, 딴 생각.
금음달도 아니고 달 사기래.
지금 우리 벚꽃 보고 있잖아.
아, 또 반사되는 거 있으면 무조건 들려야지. 아, come on, come on. 축지버스 쏘네. 됐지?
곧 다음 장소 이동.
갈까? 이동!
마, 마.
아, 기분이 좋구만, 이 친구.
너는 안 즐거워.
둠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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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바.
<laughs> 맞아. 그래. <laughs> 기분 좋지.
아, 너무 좋구만. 아이, 주체 못하겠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예쁘다니까, 이 여기가.
맞네. 딱 여기가 하이라이트네.
딱 봐봐. 오빠 딱. 진짜 예쁘다, 맞지? <laughs> 너무 즐거워 보이는데.
아쉬워.
이 주말에 또 갈 거니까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면 오늘 여기까지.
빠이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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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잘 가.